안녕하세요. 수제화분을 만드는 루디아공방입니다. 며칠 날씨가 따뜻하더니 다시 날씨가 추워졌어요. 좀 그래도 낮에는 약간 영상권이고 밤에는 영하권, 영하 5, 6도 이상 이하로 내려가다 보니까 일교차가 커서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따뜻한 차 자주 드시면 목에도 좋고 감기 예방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것은 저희 루디아 화분에 그림이 그려진 화분인데, 앞서서 제가 1탄, 2탄으로 겨울 시리즈를 보여드렸다면은 오늘은 꽃 시리즈와 그리고 이제 2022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떠오르는 태양의 그런 시리즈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화분은 이렇게 물레로 만든 화분이긴 한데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한 뼘 정도가 되고도 큰 사이즈고, 이제 물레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굽각기로 된 거고요. 하지만 원형이기 때문에 어떠한 다육이를 연출할 수 있도록 참 좋은 사이즈입니다. 여기에 저희 공방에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목단꽃을 그려보았습니다. 너무 화려하게 꽃이 그려져 있는데요. 목단꽃을 그린 화분들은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꽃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이렇게 좋아하게 되는데, 여기 이렇게 앞면에 예쁜 화분에 그림을 그려보았고, 시리즈가 몇 가지가 있어요. 목단꽃이 이렇게 되고, 사이즈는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큰 꽃만 옆에 있고, 이제 봉오리가 있는 화분이고요. 사이즈는 좀 전 화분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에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고요. 앞모습만 그림을 멋지게 그려본 화분이고요. 그리고 하얀 목단꽃을 그린 화분도 있습니다. 사이즈 역시 똑같고요. <clears throat> 네, 꽃 한 송이가 되게 뭐랄까 신비로운 컬러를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노란 목단꽃인데 그림이 좀 전에 화분하고는 다르고, 이건 이렇게 다리를 저희 루디아 공방만의 트레이드 마크인 산바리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목단꽃을 그려보았고요. <clears throat> 꽃 화분, 꽃 그림이 그려진 루디아 화분이 인기가 많아요. 아무래도 풍경도 인기가 많지만 풍경 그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높다 보니까 꽃 그림을 그려진 화분들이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몇 시간만 지나면 새해가 밝아옵니다. 농분인데요.
농분에 2022년이 밝아오는 태양을 멋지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동해 바다를 가지 않고도 루디아 공방에서 화분을 구입함으로써만이라도 이렇게 새해 첫 일출을 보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었고요. 이건 농분이에요. 좀 길어요. 사이즈가. 네, 15cm 이상이 될 것 같고요. 다들 이제 새해가 되면 일출 보러 동해에 많이 가시잖아요. 네, 사람 많고 또 요즘에 시국에 어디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루디아 공방에서 일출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화분도 있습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같은 일출을 표현을 해본 화분인데 새해도 눈이 와서 이렇게 일출된 사각 화분과 이거는 이제 약간 일출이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노을 같기도 한 느낌이긴 한데 너무 멋지게 이렇게 사각 화분에 표현을 해보았어요. 앞모습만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서 장식을 해놓으면 참 멋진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화분은 앞서 말씀드렸을 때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나팔분이라고 해서 여긴 좁고 입구가 넓은 사이즈고 뿌리가 길은 다육이를 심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 이렇게 겨울나무가 눈이 맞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예, 나팔분은 이렇게 입구가 굉장히 넓고 길기 때문에요. 연출하기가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림도 이렇게 멋지게 그려보았어요. 이 그림하고 비슷하게 그린 게 이 사각인데요. 이 사각도 그림은 비슷한데 좀 작은 사이즈이고요. 좀 전에 그 일출 사각보다 좀 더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나무 눈밭에 이렇게 앙상하게 있는 나무가지지만 루디아 화분 칼라 자체랑 이런 앙상한 나뭇가지 화분 칼라랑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러한 칼라를 할 수 있고요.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꼬마 화분이긴 한데 이 그림이 너무 멋져서 같이 보여드리는 거고요. 새 두 마리가 앙상한 나뭇가지에서 눈을 맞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희가 이런 새 종류 화분이 참 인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눈 맞은 화면에 이렇게 예쁘게 새 두 마리 한 쌍이 있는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에도 새를 한번 그려보았어요. 참 칼라 자체가 <clears throat> 되게 멋진 표현을 하고 있죠. 저희 루디아 공방은 매주 금요일마다 저녁 7시 40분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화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부터는 좀 겨울이 깊어지다 보니까 시간을 좀 앞당겨서 7시에 라이브 방송 진행할 예정입니다. 화분, 오늘 보신 화분들 모두 다 구매도 가능하고, 또 저희 회원님들과도 여러가지 소통을 하는 참 오픈되어 있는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요. 라이브 방송 꼭 들어오셔서 화분 구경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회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저희 루디아 공방 밴드랑 루디아 공방 수제화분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